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활 속의 유익한 알찬 정보를 더해드립니다. 정보플러스의 김완섭 인사드립니다. 오늘 정보플러스에 또 유익한 정보 많이 준비됐습니다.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아, 유에스내과 통증의학센터의 내과 전문의신 성동진 원장님, 그리고 통증 전문의신 커티스 정 원장님 두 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 안녕하세요.
아, 지금 원장 타이틀을 얼굴 보고 드리나요? 요새는 이렇게 다 미남들이 나오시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자, 우리 유에스내과 통증의학센터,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잠깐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엘에이 어, 윌셔하고 킹슬리에 새롭게 오픈한 내과와 통증의학 통합의학 센터입니다.
네. 음. 통합? 아, 그러니까 한 군데서 다 정리가 되는 거예요. 원스톱으로.
그쵸.
맞습니다.
네.
아, 굉장히 편. 뭐 이런 장점이 있다. 우리는 뭐 다른 내과나 어떤 통증 이런 그 센터보다 더 이런 장점이 있다. 뭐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내과 전문의와 또 재활의학 전문의가 함께 진료를 해서 어, 특별히 어르신들, 통증이 있으신 분들, 무릎 관절이나 허리 통증 있으신 분들을 한 번에 어, 다른 데 refer하지 않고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아, 왔다 갔다 하면 힘들고 사실 그게, 그게 또 일이에요, 환자들은. 근데 한 군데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다 해결하실 수 있으니까 thank you. <laughs> 그렇게 되네요.
맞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일단 먼저 우리 그 성동진 원장님께 좀 여쭤보겠는데, 음, 어떤 그 진료들을 어떻게 하시는 게 좋고 어떤 것들을 하시고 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 내과 통증의학 센터에서는 어, 특별히 내과에서 하는 모든 진료를 시행하고 있고요.
음. 음.
이번에 오픈하면서 어, 특별히 정기 검진, annual visit에 대한 중요성을 에, 강조하고 음.
아, 정기 검진. 네.
또 그것을 통해서 또 이민사회, 또 우리 코리안 커뮤니티의 건강을 증진시키려는 어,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근데 참 좀 우매한 질문 같습니다만, 건-, 정기 건강검진 그러면 대부분 그거 꼭 해야 되는 거야 라고들 알고는 계시고 말씀들을 하는데, 아, 이거 뭐, 아이고, 뭐 이거 가야 돼 뭐 이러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 같은 사람은 그냥 있으면 되는 거지 뭐 그냥 가면 되겠어 이런 분들도 몇 분 계시는데, 이 정기검진을 꼭 해야 되는 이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걸 좀 힘주어 말씀해 주셔야 저같이 우매한 사람이 좀 깰 것 같은데.
아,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이 정기 검진이라는 것은 우리 몸이 어, 비유를 들자면 우리가 소유한 자동차나 또 건물의 엘리베이터를 우리가 maintenance check-up을 하듯이 우리 몸도 사실은 시간이 가면서 어, 고장날 수 있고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미연에 방지해서 큰 질병이나 또 그에 따른 손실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실시하는 그런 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입대 전에, 군 입대 전에 어, 선별 검사를 실시하는 그것도 일종의 정기 어, 건강 검진이고요.
군 입대 전에. 네. 어, 그렇군요. 음.
또 결혼 전에 커플들이 서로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맞습니다.
네, 그것도 그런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또 요즘에는.
그런 아, 일들을 하고 있고, 어, 이 근래에는 국가 차원에서 또 보험회사 차원에서 어, 매년 할 수 있도록 권장하는,
음. 한국에서도 또 그렇게 하고 있죠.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서 큰 질병을 막고 또 질병의 어떤 질병이 어, 악화되는 것을 막으면서 어, 저, 결, 어, 결과적으로 재정적인 손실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더 악화돼서. 음. 그래서 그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옛 어른들 말씀 중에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지 말고 미연에 방지하자.
네. 어, 맞습니다.
저 똑똑한가요?
네.
<laughs> 그런 말씀이겠구나.
<laughs> 맞습니다.
그래, 요즘에 굉장히 많이 보편화 됐어요. 근데 예전, 예전에는 정말 이 정기건강검진이 절차도 까다롭고 힘들고 또 고통도 있었는데 요즘은 어떤가요?
음.
괜찮습니까?
네, 어, 검사 항목을 보시면 첫 번째로는 physical exam, 이학적 검사.
음. 음.
어, 의사들이 실시하는 시진, 청진, 촉진, 어, 탁진을 통해서 어, 이학적 검사를 실시하고 또 어, 실험실로 검체를 보내는, 이 검체는 혈액이나 소변, 그래서 아주 간단한 검사가 되겠고요.
음. 음. 음.
어, 마지막으로는 영상의학적 검사, 이미지 스터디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통스럽거나 또 아주 번거롭거나 하진 않고요.
음.
시간을 하루 정도 내셔서 오시면 어, 자기 몸 상태에 대한 전반적인 check-up을 할 수 있고 어, 또 그에 따른 어, 대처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근데 이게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뭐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은 해야 된다, 뭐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굳이 매년 해야 되는 겁니까?
맞습니다. 어, 매년 어, 반드시 일 년일 필요는 없지만 어, 일 년이나 이 년 어, 주기로 또 어, 의사들의 권고 사항이 있는데요.
아, 네.
그에 따라서 어, 일 년, 이 년 어, 주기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야, 그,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검진을 뭐 하고서 이 년 지났는데, 아이, 귀찮아서 안 했어. 그런데 갑자기 암이 발병해서 곤란 겪으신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주기적으로 하는 게 맞네요.
음, 네, 지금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요. 암 같은 경우는 유방암의 경우 이 년마다 한 번씩, 한국인의 경우 위암 검사도 이 년마다 한 번씩, 또 대장암은 십 년마다 한 번씩 미국에서 이렇게 시행하는 권고사항이 있기 때문에 어, 오시면 저희가 어, 권고사항을 말씀드리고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아. 네. 음. 음. 그 좋은 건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참 좋은데 그게 그렇게 참 <laughs> 쉽지가 않은데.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유에스내과 통증의학센터에는 어떤 항목들이 그 검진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까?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이학적 검사를 통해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피부 상태, 모발의 상태, 눈, 코, 입의 상태, 그 다음에 심장의 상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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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장은 또 심전도 검사를 통해서도 체크할 수 있고요.
네.
어, 장의 소리를 체크하고, 어, 혈액 검사 항목에서는 우리가 흔히 검사하는 콜레스테롤 수치 검사, 그리고 어, 당뇨를 선별 검사해내는 당화혈색소 검사, 그리고 간 기능 검사, 콩팥 기능 검사, 전해질 검사, 어, 여러 가지 검사를 반드시 필요한 항목별로 예, 시행하고 있고, 또 소변 검사도 소변에 혈뇨가 있는지 단백뇨가 있는지 아, 미리 아, 우리가 체크업해서 없다면 괜찮지만 있다면 그에 적절한 대처를 하고 플랜을 세워야겠죠.
음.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그냥 어떤 것들을 체크업해 주신다는 얘기네.
맞습니다.
그거 하시려면 참 힘드시겠어요. <laughs> 받는 사람이야. 그렇다고 쳐도 그게 지금 이제 뭐 아주 그냥 편리하게 최첨단 기계로 대-, 가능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주 대단하다 하는 이런 생각했는데, 근데 제 일반 상식으로는 어떤 병이 좀 심각하게 진행된 것 같은 경우는 금방 나타날 텐데 뭐 살짝 뭐 얕게 뭐 이렇게 드러난 그런 검사도 검사가 체크업이 되나요?
음, 맞습니다.
돼요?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네.
어, 저희 유에스 내과 통증의학 센터에서는 일반적으로 하는 혈액 검사, 또 소변 검사, 영상의학 검사에 더해서 디엔에이 유전자 검사까지 함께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허. 네. 어허.
그래서 우리가 전쟁에서도 선제 타격이 중요하듯이 또 우리 질병과의 싸울 때, 어, 선별적으로 우리가 먼저 조치를 취한다면 그, 어, 어, 심각한 또 굉장히 진행된 질환으로부터 고통받는 것을 막을 수 있겠죠.
음. 음. 그렇죠. 알, 알고 예방하면 최고죠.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디엔에이 테스트를 통해서 아, 내가 위암에 걸릴 또는, 어, 유방암에 걸릴 유전적 소인이 다른 사람보다 많구나.
어. 음. 음.
그렇게 되면 아니면 당뇨에 걸릴 확률이 다른 사람보다 많구나.
음.
지금은 괜찮지만 그것을 알게 되면 우리가 그에 따른 적절한 대처를 미리 젊은 나이에 또는 건강할 때.
예방하고 주의해서 나쁠 게 하나도 없고, 어, 그것까지 또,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좀 그래요. 어, 뭐 건강검진을 좀 오래 안 하셨고, 아우, 나 병원 가기 무서워하시는 분들 계세요. 왜? 왜 그러면 갔다가 이 사망하시기 직전입니다. 이러면 어떻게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 있어요. 그래서 무서워서 병원 못 간다 그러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쨌든 이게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보니까 이상이 나타났다.
네네. 네네. 네.
검진만 해주시면 의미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음.
말씀하신 대로 제일 겁을 많이 내는 사람들이 저희 의사들입니다.
예.
또 의사들이 제일 겁이 많은데 그, 그거의 부, 부분에서는 제가 이해를 하고요.
음, 음, 네.
또 저희가 그에 따른 검사 결과에 따른 어, 적절한 저희가 플랜을 드리고 적절한 검사를 저희가 오더해드리고 또 필요하면 약과 통증 치료까지 저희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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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통증 전문이신 커티스 정 원장님, 오늘은 어떤 정보를 또 준비를 하셨습니까?
네. 아, 오늘은 그 재생의학으로 무릎 통증과 무릎 관절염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재생의학으로요? 아유, 별걸 다 하시네요.
<laughs> 예.
<laughs> 예, 구-, 궁금해지는데요. 예, 좀 소개를 해 주십시오.
네. 네.
일단 전 재생의학 좀 알 것 같으면서도 좀, 좀 궁금해지는데요.
예.
예.
그래서 영어로 regenerative medicine이라고 하는데요.
음.
그 재생의학은 어, 제 생각에 어, 의학계에 아주 혁명적인 영향을 끼칠 아주 어, 퓨처가 아주 브라이트한 메디컬 사이언스입니다.
음. 네.
어, 아시다시피 어, 우리 사람의 몸은, 인간의 몸은 자연스럽게 자연적으로 자신을 고치고 새로운 세포를, 그렇죠.
음. 치유 능력이 있죠.
예.
네.
그래서 새로운 세포를 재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재생의학이란 것은 이런 자연스러운 재생 능력을 이용하여 환자분들을 치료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음.
어, 많은 현재 의학적인 치료들의 어, 문제점이 어, 그 질병들의 그 근본적으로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음. 질병의 그 증상만을 치료하는 게 문제입니다.
음.
어, 다시 말씀드리면 그 질병을 원인을 치료하는 게 아니죠. 음. 그래서 재생의학은 더 근본적으로 안전하게 음. 효과적으로 치료를 하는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면 아까 그 잠깐 언급하신 게 그 사람 자연치유력 재생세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단 말이에요. 이 나이가 들면서 또 많이 몸이 오염되면서 이런 거 떨어진다, 뭐 이 정도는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증진시키는 것들을 해서 근본적으로 치료해 주신다는 말씀이, 야, 이게 참 대단하네.
그렇지. 네.
참. 재생세포, 이거 조금 더 알고 싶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세포 중, 세포들이 있는데 어, 그 중에 하나 중요한 것은 그 혈소판이라고 영어로는 예, platelet라고 합니다.
네. 아, 혈소판. 네, 네.
합니다.
음.
그래서 이 platelet는 우리 사람 그 피 안에 circulation을 하면서 이 혈소판이 아, 많은 성장인자를 갖고 있습니다. 아, 성장인자는 아, 자연스러운 물질로 그 세포 성장과 리페어에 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물질인데요. 어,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물, 그 세포는 그 줄기세포라고 요, 요즘 많이 들어보신 예, 줄기세포인데, 어, 아시다시피 줄기세포는 그 미분화된 세포로 어, 아주 특별한 세포로 변, 변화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세포입니다.
네, 많이 듣죠. 네. 음.
그래서 이 그 재생 그 물질들 이것들을 환자분의 피에서나 또 골수에서 아니면 지방에서 빼서 어, 재생 치료를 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
네. 어허. 음. 아, 정말 그 의학계도 날, 날이 갈수록 진짜 눈부시게 성장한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 <laughs> 근데 그런 것들이 재생 치료를 어떻게 뭐 의학으로 어떤 치료가 가능한 건가요?
예, 그래서 이제 재생의학으로 또 이제 솔직히 미용으로도 많이 써요.
네.
그래서 이제 뭐 탈모, 또 그 hair loss, 예, 모발 치료, 그 다음에 얼굴이나 목 주름, 어, 그런 이제 피부 미용에도 많이 쓰여지지만 어, 지금 통증으로도 굉장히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어허. 음. 음. 음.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어, 그 무릎 통증과 관절염인데요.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 고생 제일 많이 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어, 예.
네.
어, 무릎 통증이 심하신 분들 일상생활에 굉장히 힘들 수도 있거든요.
음. 음.
통증이 너무 심하면. 어, 그래서 지금 최근에 나온 그, 그 연, 연구 결과들을 보면은 어, 이 재생의학 치료들이 기존에 있는 치료들보다 더 효과적이라고 지금 보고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특히 어, 재생의학으로 어, 그 초기 단계 관절염과 또 젊으신 그 환자분들만 어, 치료가 가능한 게 아니고 지금은 후기 단계, 그렇죠.
음. 음. 아, 진행이 되신 분들도.
예.
어.
예. 그 다음에 또 고령 환자분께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특히 이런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뭐 있으실 것 같은데.
네.
어떤 분들?
그래서 이제 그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치료들, 예를 들어서 이제 대부분 약을 드시거나 아니면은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으시는데요.
네. 그렇죠. 거의 그러시죠.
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약, 어, 약물들은 어, non-steroidal anti-inflammatory drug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런 약들은 어, 통증에는 좀 도움이 됩니다.
음.
하지만 어, 위장이나 예, 신장에 아주 큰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간 같은 데, 네, 예, 되게 그렇죠. 그래도 어떻게 아프니까.
네.
어.
근데 매일 아프신 분들은 이, 이런 약을 거의 매일 드세요.
네, 맞아요.
근데 이런 약을 매일 그렇게 오래 드시다 보면 몸에 무리가 갑니다.
그렇죠.
예. 또 스테로이드 주사는 어, 물론 어, 통증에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우선은 혈당이 올라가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한테는 안 좋고요.
음, 맞아요. 당뇨 환자분 안 한, 예.
그 다음에 또 스테로이드 주사는 그 힘줄을 파열시켜요. 그러니까 rupture를 시킵니다.
아하. 과용할수록.
그렇죠. 예.
네.
그 다음에 뼈도 얇아지고.
음, 음,
예. 그래서 이런 부작용에 어, 좀 거- 걱정되시는 분들 좀 더 근본적으로 자연스럽게 더 어, 확실하게 어, 치료를 받고 받기 원하신 분들한테 인기가 많습니다.
음, 음, 음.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분 전문의 모셔서 아주 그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시고 또 많이들 건강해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자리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